문화체육관광부가 지정하는 대한민국 명예대표축제인 안동국제탈춤축제가 다음 주 월요일까지 여드레간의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올해 탈춤축제는 무대를 넓히고 콘텐츠 집중도는 더 높였습니다. 보도에 엄지원 기자입니다.
1997년 이후 27번째 개최되는 이번 안동국제탈춤축제의 가장 큰 변화는 축제 공간의 확장입니다. 축제 주무대를 이곳 옛 안동 역사로 옮기되 북쪽으로는 웅부공원, 남쪽으로는 탈춤 공연 공연장까지 연결해 도심 전체를 축제장으로 대폭 넓힙니다. 탈춤공원에서 역사부지, 웅부공원까지 1km 가까이를 보행로로 연결해서 축제 공간을 3배로 늘렸습니다. 탈춤공원을 무대로 다시 살려 각종 탈춤 공연과 체험, 먹거리 놀이동산 등이 운영됩니다. 웅부공원과 문화공원에서는 세계 탈 전시와 메타버스관이 운영되고 버스킹 등 문화예술 공연이 열립니다. 원도심 전통시장 등 시내 공간에서는 플리마켓과 음식축제, 퍼레이드 등이 개최돼 지역 상권 활성화를 도모합니다.
추억과 기억의 장소인 구기차역이 문화적인 재생을 통하여 단절의 공간에서 도심과 축제 공간을 연결시켜주는 소통의 공간으로 변신을 하였습니다.
탈춤 축제만의 독특한 콘텐츠는 더 집약적으로 선보입니다. 코로나19 이후 처음으로 해외 10개국 11개 팀 공연단을 초청했습니다. 지난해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17개 지역의 한국의 탈춤이 모두 초청돼 전통 탈춤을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とても大きなフェスティバルで、キャラクターが楽しい、珍しいキャラクター、面白いキャラクターがたくさん出ています。
탈춤 축제와 함께 개최되어 왔던 민속축제는 분리시켜 축제의 정체성을 강화시켰습니다.
탈과 관련이 좀 떨어졌던 민속축제는 봄으로 이동을 하고, 그리고 올해는 탈 위주, 한국의 탈춤뿐 아니라 세계 각지의 화려한 10개국 11개 팀의 다양한 탈춤을 한자리에 보실 수 있습니다.
MZ세대를 겨냥한 프로그램도 강화했습니다. 마스크 EDM 파티 등 기존 프로그램을 포함해 탈 랜덤 댄스 경연대회, 탈춤 플래시몹, 맥주축제와 K-팝 콘서트 등 새로운 콘텐츠로 축제 흥행을 이끌 예정입니다.
국제 축제라고 하니까 이제 한국 탈 말고도 이제 외국의 뭐 이런 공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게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와봤습니다.
화려하게 꽃피는 탈과 탈춤이라는 주제에 걸맞게 이번 안동 국제 탈춤 페스티벌이 세계인이 즐기는 글로벌 축제로 새롭게 도약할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엄지연입니다.